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로울림의 이로운입니다. 오늘은 얼굴이 나오는 영상은 아니지만 제가 중국어 학습지를 시작하게 돼서 미션도 완료할 겸 언박싱 같이 해보려고 해요. 제가 대만 여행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중국어 공부도 시작하게 됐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평소에는 대학교 때 교양 수업으로 중국어를 신청해서 듣거나 무료로 제공되는 앱을 활용해서 중국어 공부를 해왔었어요. 근데 이제 기초 단계를 완료했기도 하고 좀 더 실생활에 필요한 여행에 도움이 되는 조금 더 전문적인 중국어를 배워보고 싶어서 학원이나 학습지를 여러 가지 알아봤거든요. 근데 그 중에 패스트 캠퍼스에서 개발한 나의 가벼운 중국어라는 학습지가 굉장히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사실 이 학습지를 알게 된 건 올해 초였는데요. 계속 할지 말지 고민을 하다가 드디어 이번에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신청한 유형은 영원 습관 챌린지라고 해서 매주 공부한 흔적을 남기는 캠페인, 미션을 완료하면 매달마다 환급을 해주는 그런 상품입니다. 저는 십이 개월짜리 프로그램이라서 십이 개월 할부로 결제를 하긴 했는데요. 한 달로 치면 삼만 육천 원이에요. 총 사십 몇만 원어치의 인강, 학습지, 기타 공부 패키지를 십이 개월 동안 캠페인만 잘 완수하면 세금 공제도 없이 전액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총 네 번, 블로그 세 번, 유튜브 한 번을 올리게 되어 있는데요. 비록 오늘은 학습지를 받은 첫날이지만 아직 공부를 시작하기도 전이지만 매달 마지막에 유튜브 영상을 올리게 되어 있거든요. 이 영상이 올라갔다는 건 제가 벌써 공부를 시작한 지 한 달 정도가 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앞으로도 매달 마지막쯤에 학습지를 공부하는 영상이 올라온다면 그건 제가 미션을 아주 잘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열심히 해봐야겠죠? 아, 참고로 절대 절대 광고는 아닙니다. 제가 제 돈 주고 결제한 내돈내산 중국어 학습지 후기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여러분도 저와 환급받는
화면 방향이 바뀌었는데 눈치채셨나요? 오늘은 언박싱 영상이니만큼 제대로 이 박스 안의 내용물들을 보여드리기 위해 좌우 반전을 풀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빨리 여기 있는 것들 소개해볼까요? 우선 스터디 플래너가 들어있어요. 안에 구성은 이렇게 월별 일정이랑 데일리 일정, 날마다 시간마다 어떤 거 할 건지 정리할 수 있다는 게 스터디 플래너다운 특징인 것 같아요. 가벼운 학습지에서 준 스터디 플래너라는 티가 납니다. 그리고 다음에 뜻밖의 선물은 이 타이머입니다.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간단하게 시 분 설정할 수 있게 돼 있고, 그리고 뒷면에는 이렇게 자석으로 붙이거나 이걸 또 내려서 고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타이머. 그리고 꼭 어릴 때 학습지 공부할 때처럼 되게 깜찍한 패키지가 하나 들어있어요. 형광펜과 볼펜, 포스트잇이 들어있고요. <laughs> 꼭 피아노 학원에서 포도알 채우는 것처럼 진도 얼마나 나갔는지 표시할 수 있게 스티커랑 진도표도 같이 들어있네요. 짜잔! 병은 브로마이드예요. 크기는 크지 않고 에이포 두 장 정도 되거든요. 학습지랑 같이 두고 틈틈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부록이라고 할 수 있는 단어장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날마다 공부할 수 있는 단어랑 확인할 수 있는 파트, 일기 쓰기 같은 특별활동 같은 게 들어있네요. 추가로 한 손 크기의 되게 작은 단어장도 두 개 들어있었어요. 이거는 필수 구성은 아닌 것 같고 제가 신청하는 시기에 이벤트로 같이 넣어준 거라고 알고 있어요. 이 단어장은 이렇게 좀 더 직관적으로 들고 다니면서 틈틈이 볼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학습지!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타나는 법이죠. 열두 달 동안 공부해야 되는 양이 박스에 한꺼번에 담겨서 와요. 그래서 일주일에 딱 한 권씩 공부하게 되어 있는데요. 일 주차 걸 펼쳐보자면 이렇게 커리큘럼부터 각각의 챕터가 담겨 있습니다. 이거는 일 주차라서 병음이 담겨 있는데 점점 이렇게 문장 위주로 복습까지 포함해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두께가 엄청 얇죠? 한 삼십 페이지 분량이 한 주차마다 해야 되는 건데 하루에 한 권도 아니고 일주일에 한 권이라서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laughs> 자, 여기까지 모든 구성품을 살펴봤고요. 단계가 총 세 가지로 나눠져 있대요. 왕초보, 중포자, 열정까지. 그래서 모든 단계를 끝내고 나면 중국인과 일상회화가 가능할 정도가 된다고 하니까 언제 다가올진 모르지만 다음 여행을 고대하고 있는 저에게는 굉장히 앞으로가 기대가 됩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만 하면 제 실력이 눈에 띄게 향상이 되어 있겠죠? 학습지만 구매했다고 해서 학습지만 딱 주는 게 아니라 인강만 제공해주는 게 아니라 공부 열심히 할 수 있게 각종 도구나 단어장 같은 부록도 너무너무 잘 챙겨줘서 잘 활용만 한다면 값어치 이상의 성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한 달 동안 열심히 공부해보고 공부한 흔적들을 블로그 게시물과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 주차 공부 시작!
완료!